미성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laughs> 주말이 뭐죠? 주말 아시나요?
어, 아니요. 그냥 인사차례로 다들 물어보길래 한번 저도 물어봤어요.
<laughs>
<laughs> 어.
아, 근데 오늘은 어떤 차 보여주실 거예요?
오늘은 자동차가 일단 뭐야? 이동수단이죠. 음, 이 단어에 걸맞는 기본에 충실한 차량으로 오늘 내가 준비를 싹 해놨어요.
음, 그렇죠. 오, 기본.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우리나라가 지금 현대기아차가 제일 많이 팔리고 있잖아요. 걔네들은 이쁘기도 너무 이쁘고 옵션도 엄청 많고 다 좋은데 그만큼 비싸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여줄 거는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로 추천해드리기 너무 좋은 차죠.
음. <laughs> 근데 또 가성비하면 또 쉐보레 아닙니까?
하우에 맞지요, 맞지요.
<laughs> 뭐야?
그렇지요. 옵션이 조금 빠질지언정 나는 자동차는 이동수단으로 만족한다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또 이게 보여지는 시선이 또 우리나라 사람들 또 시선에 꿀리기는 싫은 게 또 대한민국 사람 아닙니까? 디자인은 또 예뻐야 되고 막 맞지? 맞지? 뭐라는 거야?
아니, 주말 동안 뭘 받길래 뭐 이렇게 뭐 말도 안 되는 사투리 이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아이씨. 아니 나 요즘 열혈사제 정주행하고 있는데 배경이 부산이거든요.
음,
아, 부산 가고 싶다. 바다 가고 싶잖아.
가고 싶다.
<laughs> 아, 어쨌든 오늘은 절대 사이즈도 안 밀리고 디자인도 안 밀리고 가성비로는 현대기아도 절대 못 비벼.
네. 음, 음.
오늘의 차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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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의 차량 바로 말리부 차량입니다. 이게 오늘은 제가 일 점 오 말리부 터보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중형인데 일 점 오? 그럼 세금만 낮아지고 뭐 가속성은 좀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분들 분명히 있으시겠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일 점 오 터보라고. 터보가 괜히 붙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이게 또 터보가 왕 붙는 그 키로수 구간대가 좀 있어요. 그래서 확 확 붙어버리면 이게 치고 날아가는 힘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터보라는 이름을 무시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량도 굉장히 깔끔하고 유지 잘, 유지관리 잘 돼 있고 터보 차량으로 해서 가속성도 너무너무 좋은 차량, 바로 스펙부터 알려드릴게요. All New 말리부 일 점 오 터보 엘에스 등급입니다. 디럭스 모델이고요. 연식은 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된 십칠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되었는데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일도 없고 경정비 싹 완료된 차량입니다. 조금 낮은 등급이죠. 제일 낮은 등급이긴 하지만 저는 오늘 차량 유지관리 상태하고 가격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차량 바로 꼼꼼히 살펴보실게요. 자, 우선 앞으로 보시면은 인기 제일 많은 화이트 바디 색상 체크해 주시고요. All New 말리부 디자인 참 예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제논 램프랑 블랙 베젤 들어가고 주간주행등까지 들어가면서 너무너무 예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음, 감지기도 달려는 있고 여기 밑에도 까지거나 어디 하나 스크래치 없이 유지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한번 잡아줄래? 여기 살짝 페인트가 벗겨진 점 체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그 외에는 어디 하나 눈에 거슬리거나 크게 다친 곳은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러 가실까요? 트렁크 열어 제꼈습니다. 공간감 좀 보십시오, 여러분. 중형 세단답게 아주 아주 넓은 트렁크 공간 나오고 있고요. 옆면으로 그물망은 따로 없지만 되게 깊숙하게 패여 있어서 너무너무 수납도 또 용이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유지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디 하나 까지거나 찍혀 있거나 좀 눈에 띄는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유지관리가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죠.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도어 먼저 보시게 되면 전동 사이드미러 버튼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위로 손잡이 위로 개폐장치랑 핸들 좌측으로 오토 라이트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주행거리는 십사만 사천삼백오십삼 킬로미터 되었고요. 전체적인 핸들 상태를 한번 보십시다, 여러분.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 핸들도 여기 핸즈프리 버튼들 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버튼 시동 옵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로 넘어오면 이렇게 미디어 창으로 오디오 갤러리, 핸드폰 통화 설정, 프로젝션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 밑으로는 에어컨 공조 버튼들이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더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렇게 조금 음, 생각보다는 그래도 많이 넓어요. 공간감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기 여기 <laughs> 유에스비 단자도 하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쪽으로 차체 자세 제어 장치랑 감지기 버튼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기어봉 밑으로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 느낌 보시면 유지관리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위로 보시면 룸미러에 하이패스 룸미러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도 조수석 도어 쪽도 너무너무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핸드폰을 여기다 거치하셔서 쓰셨나? 이거 조금 크네. 이렇게 거치형 이렇게 달려있는 거 확인하시고, 이게 지금 엘에스라서 제일 낮은 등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시트도 직물이고 그렇게 한데 너무너무 관리가 너무 진짜 훌륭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염이랑 어디 하나 찢어진 거나 이런 거 없이 너무너무 깨끗한 모습입니다. 저희가 절대 뭐 촬영하기 전에 문 조치를 취하진 않거든요. 이렇게 깨끗하게 지금 현재, 현재 얘 상태가 이렇게 유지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라 보시면 돼요. 뒷열은 말할 것도 없고 운전석도 지금 조수석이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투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 넘어와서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 유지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있는데 이 열의 가운데 여기 암레스트를 이렇게 내려져 있는 상태여서 이렇게 올려보니까 이쪽에 살짝 이염이 살짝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세차하면은 지워질 듯한, 스팀 세차 한번 싹 돌리면 지워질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 왜 그냥 그대로 두셨을까? 세차 가지고 오시면서 세차 한번 하시지. <laughs> 이렇게 일단은 먼저 상태 먼저 보여드리는 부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뒷열 넘어와서 앉아있는 공간감 보시면은 굉장히 넓고 앞으로도 여유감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계시는데요. 성인 남성분들께서도 뭐 소나타나 이런 거 타셨을 때 크게 불편함 없으시잖아요. 딱 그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리부 차량 오늘 가격으로 승부 보는 만큼 여러 가지 살짝 이벤트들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감가폭이 커서 조금 저평가를 더 받고 있는 쉐보레, 오늘 상태 좋은 말리부 차량으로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신차 살 때 옵션 이것저것 추가해서 돈 많이 넣을란다 아니거나, 아니면은 신차 살 때 제일 낮은 거 사서 싸제로 나는 달아버릴란다 이럴 분들 아니시면은 지금 이 차량처럼 제일 낮은 등급 다셔가지고 나는 이동수단으로 아주 야무지게 쓰고 팔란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오늘 이 차 전 차주분처럼 관리를 해주셔서 저희한테 판매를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이처럼 유지관리 깨끗했고 크게 이벤트 없었던 오늘의 말리부 일 점 오 터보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차량 가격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차 오니까 열로 넘어가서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차량 가격 말리부 일 점 오 칠백팔만 원, 칠백팔만 원입니다. 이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오일이 이이일삼 중고차는 미성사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 많이 잘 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대차, 폐차 대행, 할부, 보험, 당일 출고, 딱선거래 전부 가능한 거 아시죠 여러분? 전화 많이 주세요. 그럼 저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는 미성사 김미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